안녕하세요. 다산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음성군 음성읍 석인리 하우스가 설치된 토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토지 면적은 3,337제곱미터 1,009평이에요. 지목은 답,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에요. 우리 토지는 현재 하우스 4동이 설치되어 있어요. 하우스는 폭이 6m, 길이는 약 100m 정도예요. 하우스가 필요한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이에요. 우리 토지는 지목이 답이지만 현재 밭으로 사용 중이고요. 지대가 높은 편이라 비가 많이 와도 침수 위험은 없어 보여요. 음성읍 내에서 3km, 차량 5분 거리로 시내가 가까워요. 음성 IC에서는 15km, 차량 18분 거리이고요. 충청내륙고속화도로 진출입로에서 2km, 차량 5분 거리로 청주, 충주 접근성이 좋은 위치예요. 우리 하우스 있는 토지 매매 가격은 1억 3천만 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